업비트에서 코인 구매하는 초간단 가이드.
업비트에서 코인 구매하는 초간단 가이드. 코인 투자의 첫걸음, 업비트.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코인 투자에 뛰어드는 분들이 많아졌죠. 하지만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모든 과정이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특히 비대면으로 계좌를 만들고 돈을 입금해서 코인을 사는 과정은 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초등학생도 따라 할 수 있을 만큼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복잡한 용어는 no, 쉽고 간단한 설명으로 코인 투자 어렵지 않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은행 계좌부터 업비트까지 돈의 여행 시작. 코인을 사려면 먼저 돈이 필요하죠. 이 돈을 업비트라는 곳으로 보내줘야 해요. 은행 계좌를 만드는 것부터 돈을 입금하고 코인을 사는 것까지 모든 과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마치 은행에 가서 용돈을 저금하고 그 돈으로 맛있는 과자를 사는 것처럼 쉽고 재미있게 느껴질 거예요. 안전하게 코인 투자를 시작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이제 코인 세상으로 떠날 시간. 이 가이드만 있다면 여러분도 코인 투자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은행 계좌 개설부터 업비트 연동, 그리고 실제 코인 매수까지 모든 단계를 그림 그리듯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미래의 금융 생활을 미리 경험해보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코인 투자의 문을 활짝 열어볼까요? 일 단계, 내 돈을 보관할 은행 계좌 만들기. 비대면 계좌 개설. 요즘은 은행에 직접 가지 않고도 스마트폰으로 계좌를 만들 수 있어요. 은행 앱을 다운로드해서 시키는 대로 따라하면 돼요. 신분증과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 꼭 필요해요. K뱅크 선택. 업비트에서 코인을 사려면 K뱅크 계좌만 사용할 수 있어요. 다른 은행 계좌는 안 되니 꼭 K뱅크 앱을 깔고 계좌를 만들어주세요. 이 단계, 업비트 앱 설치하고 회원 가입하기. 앱 다운로드. 스마트폰 앱스토어에서 업비트를 검색해서 앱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해주세요. 회원 가입. 앱을 열고 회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키는 대로 이름, 휴대폰 번호 등을 입력하고 본인 확인을 하면 돼요. 삼 단계, 내 K뱅크 계좌와 업비트 연결하기. 계좌 연동. 업비트 앱 안에서 입출금 메뉴로 들어가면 K뱅크 계좌 연결이라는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 버튼을 눌러서 일 단계에서 만든 K뱅크 계좌를 업비트와 연결해주세요. 스물네 시간 기다리기. 계좌를 연결하면 바로 돈을 입금할 수 없어요. 처음에는 스물네 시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건 혹시 모를 나쁜 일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니 조금만 참아주세요. 사 단계, 업비트에 돈 입금하기. 입금 버튼 누르기. 스물네 시간이 지나면 이제 돈을 보낼 수 있어요. 업비트 앱 입출금 메뉴에서 원화를 선택하고 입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K뱅크에서 돈 보내기. 그러면 K뱅크 계좌에서 업비트로 돈을 보낼 수 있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내가 코인을 사고 싶은 만큼 돈을 입력하고 입금 버튼을 누르면 끝. 오 단계, 코인 매수하기. 코인 선택. 업비트 앱 메인 화면에 보면 여러 가지 코인 이름들이 보일 거예요. 내가 사고 싶은 코인을 골라보세요. 매수 버튼 누르기. 선택한 코인 화면으로 들어가면 매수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얼마나 살지 정하기. 내가 가진 돈으로 코인을 얼마나 살지 입력하고 매수 버튼을 다시 누르면 돼요. 이때 코인의 가격은 계속 변하니 잘 확인해야 해요.
가이드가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